안녕하세요. 칸초TV의 칸초입니다. 오늘 제가 해볼 영상은
비싼 거다.
피제스피너 키우기입니다. 자, 제가 들어가면은 이게 2억짜리예요.
비싸졌어.
2억.
대신 난 줄 거야, 이따가.
무려 2억짜리입니다. 저 1억도 샀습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제일 지금 하는 게 2억짜리 이거입니다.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거. 지금 칸초님 걸 보고 있어요.
아빠 이거 좌우반전으로 하니까 대박이다.
좀 천천히 말해, 유찬아.
자, 방생성을 하겠습니다, 제가.
급하다고 천천히 말하면.
그러면 빨리 되니까. 자, 지금 상대별을 약탈하세요
너 봐, 신발 치워도? 정리 좀 하지.
라고 써있습니다.
됐으면 뒤야, 유찬아. 응? 정리 좀 하지.
아빠. 자, 지금 그 매너 파파. 오, 이게 대두네 말이야.
안녕.
시우, 니거 정리해.
냄 슈구리구리 알라추추 뽕땅.
유찬이, 너는 너무 얘기를 성의 없이 쓰는 거 아니니?
아, 놈 같으나. 아우.
영상에다가 칸츠TV 구독이라고 할게.
으따시야.
칸츠TV 구독.
지금 칸초TV 구독이라고 좀 써야 하는데, 지금 오, 이놈, 헤이, 내가 다 먹음. 야, 약탈 중? 타, 타, 그 매너, 이거 먹어. 칸초님이 좀 귀여운 설정을 넣었어요. 막, 시청자분들, 어린이분들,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라, 이래요. 재밌는 분입니다, 뭐. 쭈빠시야, 같은 회사를 다니는데, 제가, 이거를 다 이렇게 3 하겠습니다.
내가 니보다 나이 많거든. 나 주작이야.
3, 3, 싹, 3. 아, 저놈, 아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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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요! 쌍남자답게 바탕.
왜 저기 유기농 초코라고 써있냐면 저 클랜이 유기농 초코라서 위에 이렇게 써있어요.
쌍남자처럼 바탕을 난 비트 위에다 하목하니 래퍼는 되는 척 웃음을 불더만 둠떡 랩에 대한 진지함 너네가 알겠냐. 음치는 돈 벌고 싶어.
조용해요.
랩하는 놈은 내가 다 숨가빠 보란 듯이 노래 부를까. 내 슈팅 능력은 질렀다.
음치입니다. 음치.
그래 달립시다.
음을 모르는 치사 빤스입니다.
목소리가 싫어.
왜 저런 가만히 있냐? 고태우라는 사람이 지금 제가 <coughs> 감동 먹을 수도 있으니까 뭐 고태우라는 사람이 <laughs> 이 사람 왜 끼어있냐? <laughs> 구출해줘야 되나? 오라라라. 오, 얘가 길막을 하네. 우리 팀 아무리 우리 팀이라도 죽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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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쥐돌이 쥐돌이 야. 슥슥슥슥 슥슥슥슥. 쓱쓱. 어째 뭐야? 어, 저. 아, 저놈? 저놈? 까포. 차차차. 클랜에 가입하면은 위에 클랜 이름이 떠요. 여기 클랜에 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좀 뭐가 좀 있는데 제가 <laughs> 안돼, 죽는다 죽는다. 곧 있으면 안돼, 내 먹이 죽었어. 뒤지았어. 안돼. 뭐 보상은 받았네요. 무슨 뭐 3억도 안 되겠지. 1억도 안 되고. 자, 왜 안 눌러져 이거? 아, 진짜. 안 돼, 그냥 안 받아. 잠깐만요. 렉이 먹어갖고 지금 들어왔어요. 네, 저의 실력을 발휘할까요?
꼬꼬닥들이자. 딱딱딱 뛰다 탁 자다다 따다다닥. 다행히 받았네요. 저거 그러면은 얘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추님도 이거를 사용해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사람들이 지금은 몇 시냐? 지금 8시 47분이라서 근데 저녁도 안 먹었어요. 배고파요.
피자 먹잖아, 조용히. 피자 먹으면서.
아, 맞다. 자자자자. 오, 이거 뭐야? 오히려 삥삥 돌지가 않아? 또, 똑같은 놈? 자, 갑니다. 자, 갑니다. 저런 치고받고 싸우는 놈은 이제 필요가 없어요. 자, 갑니다. 그래서 한 방에 돌진 갑니다. 빠샤. 한 명은 죽었습니다. 처치 완료. 저놈도 죽이겠습니다. 저가. 그래서 저가 처치하다가 죽었어요. 네. 여기. 자, 그럼 여기에서 뵙도록 하죠. 그러면.